A P P L E K I N G 애플킹. 네, 안녕하십니까. 애플킹입니다. 네, 오늘도 사과 전문 농업인을 찾아 경북 안동시 북후면에 나와 있는데요. 어, 오늘 만나 뵙게 될 대표님은 사과 마이스터 대학 경북도지사 표창상, 농민사관학교 학장상도 수상하신 정말이지 사과 전문 농업인이십니다. 그럼 대표님 만나 뵙고 바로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반갑습니다. 강진구입니다.
네, 그럼 바로 첫 번째 질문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대표님 첫 번째 질문입니다.
예.
어, 여기 어, 진구 사과 농원에 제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 농원 소개와 농사 경력이 어느 정도 되시는지 좀 알려주시겠어요?
예, 일단 농사 경력은 제가 원래 이십이 년째 과수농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농원 상호가 진애플팜 진구사과 농장을 한 이유는 제 이름을 걸고 판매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름을 진구사과 농장으로 지었습니다.
어, 그만큼 믿을 수 있다는 거네요. 이름을 걸고 하시는 거면은.
예, 예.
아, 알겠습니다. 농사 경력도 이야기해 주셨고요. 그러면 두 번째 질문입니다. 네, 여기 농원의 그 사과 품종 비중과 평수, 나무 평균 수령은 어떻게 되나요?
음, 후지 팔십에 아리수 시나노골드 홍로, 예, 예, 이십 퍼센트, 예, 차지하고 있습니다.
음, 이렇게 뭐 이십 퍼센트.
그리고 평수는 육천 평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평균 수령은 엠나인이 지금 제일 오래된 게 십구 년 차 원래, 예, 삼 점 오에 일 점 오로 십구 년 차 있고, 그리고 이십육 작은으로 해서 십이 년 차, 평균 뭐 일 년 차 원래 또 제식한 밭도 있으니까 평균으로 따지면 한 팔 년에서 십 년, 십이 년 그 정도 된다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음, 알겠습니다. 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여기는 어떤 나무 수형이 많은지와 수세 관리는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저는 지금 세장방 추형 수형으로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한 십 퍼센트 정도는 지금 실생으로 해서 개심형으로 가려고 지금 일부 지금 조금 하고 있습니다.
수세 관리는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수세 관리는 지금 실생 같은 경우는 비료와 퇴비를 전혀 지금 안 주고 있고, 그 대신 도장지로 나무 수세 관리를 하고 있고, 그리고 밀식 재배는 제가 생장 억제제인 프로헥사디온 칼슘, 즉 그 상표명은 비비폴, 일 년에 비비폴을 일 년에 두 번 정도, 개화기 때 한 번, 그리고 낙하 후 한 번, 이래서 두 번 정도 살포해서 지금 수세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음, 도장지로 수세 관리한다는 거는 뭐 일부 도장지로 뭐 위에는 좀 뭐 강한 부분은 조금 쳐, 아, 강한 부분은 오히려 약하게 쳐주고,
수세가 약할 때는 수세 관리가, 그 수세가 약할 때는 도장성 가지, 즉 정부 우세성을 이용을 하고, 수세가 세면은 뿌리 쪽에 가까운 가지, 즉 하단부에 첫 번째 지면에서 시작되는 측지, 측지에서 시작되는 그 하단부 기부 우세성을 이용해서 수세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음, 알겠습니다. 네, 네 번째 질문입니다. 어, 일 년 기준 농약 살포는 몇 회까지 하시고 면적당 살포량은 어떻게 되시나요?
농약 살포는 평균 십삼 회 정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원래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 쪽에도 화상병이 있었기 때문에 공적 방제가 지금 삼 회 들어가 있습니다.
음, 사 회.
아니, 사, 사 회 들어가 있어요. 사 회 들어가 있어. 그까지 치면은 그 뭐 혼용해서 치니까 평균 십삼 회로 보시면 되지만은 추가로 한 이 회 정도 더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면적당 살포량은 어떻게 되시죠?
면적당 살포량은 거의 사백 평 기준에서 오백 리터 한 차. 제가 지금 에스에스기는 오백 리터 아세크 차가 한 대 있고, 그리고 한성 디젤 전용 에스에스기 천 리터짜리 한 대 있고, 예, 그래서 두 대로 사용을 하지만은, 어, 살포량은 거의 어쨌든 사백 평 기준에서 오백 리터 한 차 기준을 잡고 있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네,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어, 요즘 농촌의 인력 문제가 심각합니다. 요 인력은 어떻게 충당하고 계신가요?
인력은 지금 외국인 인부를 거의 구십 퍼센트 사용하고 있는데 정말 인건비가 비싸서 힘듭니다.
네. 음, 시기는 어떤 시기에 많이 쓰세요?
시기는 꽃따기 해갖고 정내부터 적화, 예, 그리고 적화 쪽에는 지금 에이티에스란 그 적화제를 한 번씩 사용을 해요.
네.
어, 에이티에스는 저 암모늄 티오설페이트라고, 그걸 후지 같은 경우는 육에서 칠 리터 정도 오백 리터 기준에서 중심화 만개기 때 일 차 살포하고, 그리고 중심화 그 일 차 살포 후 이틀 그 뒤에 또 상황 봐가면서 한 차 또 더 살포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네네. 네네. 음, 음, 따줄 건 따주고 약도 치시고 따로 그럼 이 시기 말고 뭐 수확기나 뭐 잎소지 할 때는 따로 안 쓰시나요?
예. 인건비면 그때도 써야죠. 그러니까 적, 적화부터 시작하면은 적가, 그리고 적엽, 잎따기, 그리고 수확 일 년에 네 번 정도.
음, 네. 네.
예, 계속.
아,
그래서 외국인 인부를 쓰고 있는데 인건비가 어쨌든 너무 올라서, 예.
상당합니다. 지금 여기는 인건비가 하루에 어느 정도 나옵니까?
지금 저희가 십삼만 원씩 주고 있어요.
십삼만 원씩.
예.
와, 상당하네요. 네, 알겠습니다. 네, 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어, 저희가 농사 지을 때 이 병해충 예찰이 중요합니다. 예찰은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예철은 제가 이천칠 년도부터 해갖고 십 년도, 십일 년도까지 예, 예찰 교육을 일 년 받고 예찰 업무를 제가 필드에서 했기 때문에 제가 나름대로 병해충 쪽에는 타 농업인보다는 제가 일단은 많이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음,
일단 제가 스스로 루페로 확인해갖고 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뭐 더 궁금할 때는 시험장에 시료를 채취해서 우편을 보내서 거기서 동정을 해서 제가 또 그렇게 또 관리를 하고 있고요.
음, 네네. 예. 예. 음, 무역병이나 이런 거 정확하게 원인을 모를 때는 이렇게 맡기시고.
예, 예, 예.
아, 알겠습니다. 네, 일곱 번째 질문입니다. 어, 농사를 지으신 계기는 어떻게 되시고 앞으로 어떤 농사를 짓고 싶으신가요?
농사 진 계기는 제가 이천 년도까지 제가 원래 음료수 대리점을 했었어요. 음료수 대리점 하면서 아버님이 그때 사과 농사를 조금 하셨는데 그때 가격이 너무나 안 좋더라고요.
네네. 음,
그리고 아버지 그때 하실 때는 다비, 강전정, 그래서 사과 색도 제대로 안 나고 상품이 안 되니까 제가 판매를 많이 해서 해줬어요.
네. 네네.
판매를 하다 보니까 이게 돈이 되겠다 싶어서 제가 음료수 대리점을 다 치우고 정리를 하고 바로 그때 이제 농사를 시작했습니다. 시작했는데 저는 일단 아버님 농사를 도와드리고 저는 아버님 옆에 땅을 구입해서 규모를 조금 더 늘려서 지금까지 오게 됐습니다. 앞으로 제가 정말 지금 하고 싶다면은 지금 농사는 지금 현 수준에서 유지를 하고, 제, 저도 지금 자식이 지금 아들놈만 두 놈 있는데 한 놈이 지금 관심을 있어요.
아, 예.
그래서 저는 지금 앞으로 가공 쪽에, 식초 쪽에 약간 지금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지금 피자에 들어가는 피클, 피클도 지금 맞는 품종을 선택해서 피클 쪽에서 조금 한번 해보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고, 두 번째는 종자, 종자 쪽에도 지금 관심이 좀 있어요.
예, 예. 아, 네네.
사과 농사가 정말 힘들다면 저는 비닐하우스를 씌워서 채종포, 양파라든가 그다음에 무라든가 배추라든가 종자 쪽으로 가고 싶습니다.
네. 아, 예. 아, 가공하신다는 건 아까 뭐 식초랑 이야기하셨는데 사과 식초와 사과 피클인가요?
그렇죠. 예, 사과 식초, 사과 피클이죠.
아,
그 사과 피클 식초 같은 경우는 엄격히 말하면 좀 쉬워요. 쉬운데, 근데 피클 같은 경우는 이게 특유의 그 뭐라 그럴까, 분질화 때문에 피클 그 식초 아세테이트산이 들어가기 때문에 분질화되고 각 고유에 갖고 있던 사과색이 또 빠질 수가 있어요.
네. 음, 예, 예.
안토시아닌 자체가 탈리기 현상이 생기죠, 식초에 들어가면은.
네네.
그래서 피클은 조금 제가 다른 이제 그 식품 관련 교수님한테 조금 자문을 구해서 지금, 지금 그렇게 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
예, 예.
기본적인 것만.
아, 하고 채종포도 이렇게 다른 작물을 이렇게 좀 운영해보고 싶으시고.
예, 예, 예. 너무 인건비가 비싸니까 이제는 예, 예, 예.
아, <laughs> 직접 다 모든 걸. 알겠습니다. 네, 여덟 번째 질문입니다. 어, 시바르, 그러니까 삼백 평당 수확량은 어느 정도 되시고 어떻게 판매하고 계신가요?
지금 평균 수확량은 제가 이 톤, 이 점 오 톤 정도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음,
제가 지금 평수는 일단 나무가 연차가 일 년차부터 일단 십팔, 최고 십팔 년차까지 있다 보니까 평수 대비해서 지금 평균 조생종, 중생종, 난생종까지 제가 한 이천육백 개에서 이천팔백 개 따고 있는데, 그렇게 따지면은 삼백 평당
예,
한 이 점 오 톤 정도 십팔 킬로그램 기준 잡으면은 거의, 예, 그 정도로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리고 판로는 지금 제가 공판장에 지금 판매를 제가 한 팔십 퍼센트 하고 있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전량 택배로 팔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아홉 번째 질문입니다. 앞으로 사과 농사의 전망은 어떻게 보시고, 어, 사과 농사에서 제일 중요한 한 가지를 꼽자면 뭐가 있을까요?
앞으로 사과 농사 가면 갈수록 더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아, 예.
저도 뭐 이십 년 조금 넘게 하고 있지만 예측을 못 하겠습니다. 경제학자들도 지금은 삼 개월치 분석을 못 하듯이 저희도 당장 내일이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네.
그래서 그냥 주어진 상황에 열심히 맛있는 사과를 만드는 게 제 목표고, 그리고
네. 네. 이제 그 사과 농사에서 제일 중요한 한 가지.
중요한 거, 사과 농사에 제일 중요한 건 일 순위가 제일 중요한 거는 저가입니다.
일 순위가 뭘까요? 저가.
저가가 가장, 예, 중요합니다.
음.
소탄 대실이, 대실이라고 너무 욕심내버리면은 바로 해결이 오니까 적당하게 달고 맛있는 사과 만드는 게, 예, 이게 목표고 해야 될 과제고 바라는 바입니다.
네. 예, 예. 맛있게. 알겠습니다. 네. 다음 열 번째 질문은 네, 안동 사과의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안동 사과의 장점이라면은 일단 도매시장이 가까우니까 출하기가 쉽습니다.
네네.
그러나 단점은 성수기 때 몰리면은 타 지역이든 가까이 있는 저희 안동 지역 농민이든 다 힘듭니다. 일시적으로 몰리니까 그냥 판매처가 가까이 있으니까 그, 그게 장점입니다.
네. 그게 제일 좋다.
안동은.
알겠습니다. 마지막 질문으로, 질문이 아니라 좀 부탁드립니다. 이게 사과 농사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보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 분들한테 조언 한마디만 좀 간단하게.
제이의 인생을 시작하시는 분들, 저는 여유가 되면은 그냥 글쎄요, 여유가 되시면은 하시고 안 되면 농사 하지 마십시오. 너무 힘듭니다. 들어가는 돈이 너무 많아요. 기계 사야죠, 창고 지어야죠, 땅 구입해야죠, 묘목 심어야죠. 그러다 보면 삼 년이 지나요. 삼 년 뒤에 수확하면은 그때는 또 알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될 수 있는 대로 비춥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저를 욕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농사 정말 쉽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쵸. 네.
준비를 정말 이 년, 삼 년 준비하시고 시작하신다면은 권해드립니다. 그러나 준비 안 되게 시작하시는 분은 정말 비춥니다. 하지 마십시오.
음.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느 정도 자금도 있어야 되고, 네, 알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오늘 또 이 바쁘신 와중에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상 애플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